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이제 봄이 됐고 또 온 세상이 푸릇푸릇 싹이 나고 또 꽃도 많이 피고 정말 좋은 날씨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마음은 좀 어떠신가요? 좋은 날씨 맑음인가요? 아니면 흐림인가요? 아니면 비가 오고 있나요? 사람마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를 텐데 기도하고 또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이 언제나 맑음, 햇빛이 쨍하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16장 24절의 말씀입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프면 약을 먹습니다. 왜 약을 먹죠? 그 아픈 몸을 낫게 하고 회복하기 위해서 약을 먹습니다. 우리의 사람에게도 마음에도 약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 마음의 약은 이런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선한 말이랍니다. 내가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에게 정말 따뜻한 위로와 또 사랑의 말을 들으면요, 아팠던 그 마음이 감쪽같이 회복이 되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이 말들이 사실은 엄청나게 사람을, 죄송하지만 이런 표현을 씁니다. 죽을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그런 엄청난 힘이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를 보내면서 그 말의 힘을 잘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어렵게 만들고 불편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그런 말의 사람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정말 꿀송이 같이 달고 또 그 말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약이 되고 그들을 살리는 그런 말을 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습니다. 꼭 그렇게 할 수 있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계산중앙교회 모든 친구들이 오늘 말씀처럼 선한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누군가에게 약이 필요할 때에 우리 친구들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꿀송이보다 더 단 그 말들이 사람을 살리고 그 마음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데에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먼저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 안에 그래서 예수님이 계셔야 됩니다. 마음 안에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언제나 맑음이 그 마음을 차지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의 모습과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흘러나가서 또 다른 이들에게 힘이 되고 또 사랑이 되고 또 축복이 되는 복된 친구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잘 자요.